안녕하세요, 고릴라 다이카입니다. 오늘은 요 모하비 차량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 구형 모하비인데, 구형 모하비나 이제 더 뉴 모하비나 마스타나 거의 비슷합니다. 자, 우선 에어컨 필터를 구입을 해옵니다. 저는 이렇게 정품, 이제 뭐 크게 정품을 구입하지 않으셔도 그냥 인터넷에서 그냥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셔서 한 2, 3개월에 한 번씩 교환을 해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자, 일단 대부분의 에어컨 필터는 현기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글로브 박스 안쪽에 있습니다. 자, 이제 글로브 박스 쪽에를 떼기 위해서는 이 사이드 쪽 여기를 누르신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돌리는 타입이 아니라 이거는 빼는 타입입니다. 그래서 살짝 민 상태에서 뒤쪽으로, 자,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당긴 상태에서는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밀고 이렇게 몸쪽으로 당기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 자, 이 두 개의 레버를 뺀 상태에서 이 에어컨 필터 보시면 좌우측으로 소렌토랑 비슷합니다. All New 쏘렌토. 자, 이렇게 뺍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에어컨 필터가 장난이 아닙니다. 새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자, 새 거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자, 방향 보이시죠? 밑에 쪽으로 이 방향에 맞게끔 이렇게 넣어 주십니다. 자, 이렇게 넣어 주시는데, 일단 요거보다도 에어컨 필터를 갈기 전에 에어컨 필터를 뺀 상태에서 키를 on 하시고, 그 다음에 blower 모터를 좀 세게, 자, 이렇게 풀어주십니다. 그러면 이 안에 있는 혹시 뭐 낙엽이나 먼지들을 조금 한번 부른 상태에서 에어컨 필터를 끼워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30초 정도 blower 모터를 강으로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신 상태, 그 다음에 blower 모터를 off 해줍니다. 그리고 에어컨 필터를 여기 보면은 blower 모터 방향입니다. 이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그냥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blower 모터, 여기 에어컨 필터 카바를 누르시고, 자, 잘 들어갔나? 자, 다시 빼신 상태에서 양쪽을 잡고 이렇게 눌러줍니다. 자, 됐네요.
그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에 글러브 박스 쪽, 요 쇼바 쪽을 당기시고 딱 이렇게 끼워줍니다. 자, 요 쇼바의 역할은 뭐냐면 부드럽게 내려오게 하는 역할입니다. 만약에 이게 없다고 생각하면, 자, 요 레버를 껴보겠습니다. 자, 꼈는데, 자, 양쪽으로 두 개 껴보겠습니다. 쇼바를 안 낀 상태에서는 열게 되면, 자, 요런 식이 됩니다. 그래서 쇼바가 하는 역할은 아주 중요합니다. 스무스하게 내려오고 스무스하게 닫히고, 그 다음에 떨림 같은 거를 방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만약에 요 에어컨 필터 글러브 박스 쇼바가 나갔다 그러면 아까처럼 덜렁덜렁 덜렁 되기 때문에 요 쇼바도 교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 쇼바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교환 영상 아마 고장 났을 때 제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에어컨 필터를 쉽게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엔 요즘에 코로나, 그 다음에 미세먼지 등이 많기 때문에 한 2개월에 한 번씩은 교환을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고릴라 diy car 모하비 에어컨 필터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